친구들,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에요. 모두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 속 이야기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
이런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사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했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을 모두 잡아서 감옥에 가둬야지! 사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디메섹으로 갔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내려와 사울을 비추었어요. 사울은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어, 앞이 안 보여! 이게 무슨 일이지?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미워하느냐? 사울은 깜짝 놀라 물었어요. 누구세요? 나는 네가 미워하는 예수다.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사울은 일어나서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그를 데리고 다메섹으로 갔어요. 한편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사울에게 가서 기도해 주어라. 뚜벅뚜벅 걸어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갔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을 위해 기도해 주었어요. 그러자 사울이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변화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요. 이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삐죽 삐죽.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어요. 잘했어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다음 말씀 속 이야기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와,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고 예수님을 전하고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전하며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